방금 말씀하셨다시피 그 엔에스씨에는 합참의장이 언제든지 필요시 참석할 수 있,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고 북한이 이 미사일을 도발을 한다든지 쏠 때는 항상 합참의장 그리고 안보실, 어, 국정원 세 부서만 모여서 회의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참의장이 우리의 그 대북 억제 태세와 필요시에 정말 오늘 밤이라도 싸우면 싸우겠다 하는 태세를 유지하는 최고 지휘관으로서의 합참의장의 역할을 적어도 오전 질의 과정에서 상당히 확인됐다고 봅니다. 어, 한 가지 질문을 드릴 텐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합참의장의 군령권 문제입니다. 계속 야당 의원도 강조를 하고 계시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칠일 열 시경에 당시 육군 출신이죠. 김승겸 합참의장이 해병대 일 사단 이 신속기동부대의 작전 통제권을 육군 이작사령부로 전환하라 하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십팔 일 아홉 시 이십 분 임성근 해병대 사령관이 빨리 현장에 들어가라 중대장에게 질책하였고, 다시 칠월 십팔 일 십오 시 이십 분 육군은 기상 상황을 고려해서 십오 시부터 철수하라 하고 지시를 했는데 해병대 임성근 사령관이 육군 이작사령부와 합참의장의 단편 명령을 무시한 채 십육 시 삼십 분까지 수색을 지시했고 그 이후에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병대 일 사단에 대한 정상적인 군령권자는 누구입니까?
예, 합참에서 단편 명령으로 명령을 했다 그러면 그 명령에 기재된 지휘관이 명령을 수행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 이러한 일이 그 재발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또, 어, 십이월 삼일 밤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합참의장의 군령권을 확실하게 보장하기 위해서 또 무인기를 열 차례 가까이 보냈는데 작전본부장이 합참의장을 패스하고 장관에게 직접 보고하고 또 그 결과를 드론작전사령부 사령관에게 지시함으로써 합참의장의 군령권 행사를 사실상 봉쇄하고 불법 행위를 자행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라도 합참의장은 이 임성근에 대해서 항명죄로 수사 의뢰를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서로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의장, 의장 후보자님. 그러니까 육군 합참의장도 해병대가 통제가 안 된다. 그러면 해군 합참의장이 지작사령관 어? 강호필 통제가 안 되고 정부작전사령관 작전본부장 통제가 안 되고 정보본부장 통제가 안 된다고 하는데 그러면 우리 공군 출신 의장이 오셔가지고 통제를 할 수 있겠느냐? 저는 통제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의장님. 하셔야 되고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 일이 절, 절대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내란 과정에 대한 수사, 그리고 감찰, 그리고 필요하면 수사 의뢰 철저히 하시고 이번에 어떤 일이 있더라도 또다시 공군 출신이 왔으니까 내란 대충 넘어가겠지 하면서 육사 출신들이 대충 뭉개는 일은 절대 없어야 된다. 합참의장의 군령권을 세우는 것이 곧 우리 군을 바로 세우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후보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지금 위원님 말씀하신 그 내용에 백 퍼센트 공감하고 군의 지휘체계는 명확해야 하고 또 어떤, 어떤 군, 어떤 사람이 오더라도 그 지휘체계는 일사불란하게 지휘가 가능하도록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신뢰를 받을 수 있는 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군에 오래 계셨기 때문에 예, 공군 비행장 옆에 있는 골프장에서 운동을 하시는 것은 작전 대기의 개념이기 때문에 문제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또 전체적으로 보면은 약 이백 회 정도 하셨는데 에, 한 달에 사 점 오 회 운동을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꼴로 운동을 하셨는데 그것이 저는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고 보는데 다행히 이 전략사령관 하시면서는 운동을 끊고 전략사령관 임무에 집중하셨더라고요. 그러셨죠?
그렇습니다.
예. 미안한 질문인데 혹시 배우자와 함께 공군 비행장에서 운동하신 적은 없죠?
가족과 함께 운동한 적이 있습니다.
아, 있으십니까?
예,
하지만 지난해 시월 이후로는 없으시죠?
그렇습니다.
네, 한기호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박선원 의원님이 지금 질의하는 과정에서 어, 육사 출신들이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여기에 왜 육사 출신들이 들어갑니까? 이거는 위원장님, 아니 좀 위원장님, 이게 특정 학교의 출신들을 갖다 이렇게 집어가지고 비하시키는 건 결코 우리 국방위원으로서 올바른 태도는 아니에요. 왜 육사 출신이라고 그렇게 못을 박아서 얘기를 하십니까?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거기에 육사 출신이 왜 들어가요?
왜 못 집어넣어요? 있는 그대로인데
있는 그대로도 어떻게 그게 육사 출신이라고 그런 일을 한다고 봐요?
육사 출신들 했잖아요.
어디다 손가락질하고 그래?
왜 누구한테 질문하고 있는데 어디서 끼어들어가지고
뭘 끼어들어요? 내가 의사진행 발언 얻은 거지.
대학을 보고 그런 식으로 질문하고
내가 의사진행 발언 얻은 거지. 어딜 끼어들어요? 끼어들기는.
박선원 의원님,
어디서 맨날 이런 식으로 트집이나 잡고 육사 출신이 뭐 어쨌다는 거예요?
노무현 정권
박선원 의원님,
노무현 정권이 왜 얘 나와요 여기서?
사단장 해먹고 사단장 다 해먹고
왜 여기서 이런 쓸데없는 소리 해요? 뭘 해먹어요 해먹기는.
박선, 박선원 의원님,
어디서 말을 함부로 그따구로 해요?
뭘 그따구로
어? 정말 정신 차려요. 비인간적으로 이렇게 치자하게 굴지 말고.
내가 사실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뭐가 사실대로 얘기해요.
박선원 의원님,
거기 출신이 왜 나와요? 나오긴.
아, 잠시 정해.
거기 왜 출신이 왜 나와?